쏨뱅이 잡으러 왔습니다. 일주일 금방 가네요. 아유, 벌써 목요일 저녁이고 내일만 출근하면 또 주말이네요. 내일 청주 집에 올라가는데 좀 매운탕 좀 끓여 먹으려고 쏨뱅이 잡아가려고 쏨뱅이 잡으러 왔습니다. 저번에 <laughs> 저는 이게 볼락인 줄 알고 볼락으로 올렸더니 댓글 남으신, 댓글 남기신 분들이 전부 다, 다 쏨뱅이라고 해가지고, 아, 쏨뱅이 말도 이뻐. 쏨뱅이. 오늘 쏨뱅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. 아우씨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. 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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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이야, 오, 사이즈. 으, 우와. 야, 사이즈 된 놈, 잡았습니다. 야, 되는구나. 아, 자, 안 잡히는 줄 알고, 씨. 되는구나. 물기 시작하는구나. 아, 네. 안 나오면 갈까 했는데 잡아, 잡혀주네. 천천히 가야 되는 거야, 천천히. 아, 참. 아, 꽝은 아니다. 잡았다. 잡았다, 잡았어. 잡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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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, 잡았다. 두 마리째. 자, 두 마리. 잡았다. 잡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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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, 사이즈 되네. 이야. 이야, 사이즈 됩니다. 이야. 짠. 쏨뱅이. 쏨뱅이. 매운탕 제대로 끓여 먹겠다. 쏨뱅이. 여기 쏨뱅이 밭이구만. 여기는, 여기는 저의 냉장고 포인트로 여기 임명하겠습니다. 쏨뱅이, 쏨뱅이 냉장고 포인트.
이름을 왜 쏨뱅이라고 했을까? 볼락 쏨뱅이. 잡았다. 잡았어. 자, 좋았어. 알배기 쏨뱅이. 자, 알배기 쏨뱅이. 아, 좋다. 좋아. 좋아, 좋아. 비록 쏨뱅이지만 난 쏨뱅이 좋아. 남들 뭐라고 할지 몰라도 나는 좋아. 쏨뱅이. 쏨뱅이 좋아. 쏨뱅이 좋아. 장타 칠 필요도 없고 뭐 여기서 한 십오 미터만 던져서 들들들들 거리면 잡히네. 좋아, 쏨뱅이 좋아. 오늘 잡은 조과입니다. 알배기들. 일단 가자.